안녕하세요, 흐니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신기한 아이패드 종이 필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닙이라는 업체의 제품들인데요. 일단 한번 볼까요? 아이패드 관련 제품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몇 가지 제품들을 저에게 보내주셔가지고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됐는데요. 우선 세 가지 펜촉이 있고, 제가 정말 궁금했던 나노 흡착 종이 질감 필름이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제가 써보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소개를 하게 됐는데요. 저는 제품을 충분히 검토를 해보고 정말 괜찮은 제품이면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이 상품은 소개를 해드렸을 때 조금 별로일 것 같다라는 제품은 제 선에서 거르고 있습니다. 우선 세 가지 펜촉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다시 해드리고요. 오늘은 정말 궁금한 이 필름을 제가 사용을 한번 해보겠어요. 지금 현재 제 아이패드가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고요. 제가 제일 처음에 강화유리 필름을 사용하다가 빛반사가 너무 심해서 눈의 피로도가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종이 필름으로 바꿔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아무리 좋은 종이 필름이라 해도 화질이 현저히 많이 떨어지잖아요. 그거를 좀 감안하고 바꾸기는 했는데 뭘 읽고 또 뭘 선택해야 할지 참 고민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진짜 필름인 것 같아요. 근데 아이패드 자체가 생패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 패드를 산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에 그런 자신감은 아직 없기에 저는 필름을 꼭 사용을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아이패드로 필기를 많이 하시고 펜슬을 사용을 자주 한다 그러면 저희가 종이 필름을 많이 쓰지만, 영상을 자주 보거나 뭐 게임을 하시거나 그림을 좀 그리시는 화질이 좀 깨끗하게 잘 보여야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생패드나 아니면 강화유리 필름을 좀 많이 사용을 하시죠. 그런데 둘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는 없는 건가? 이런 고민에 대한 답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너무 써보고 싶었던 필름이었고요. 너무 좀 신기하잖아요. 떼었다 붙였다 할 수 있다는 필름이라는 게, 와, 정말 이 아이패드의 액세서리가 어디까지 발전할지 너무 좀 신기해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 종이 필름을 떼어내고 이 새로운 나노 흡착 종이 질감 필름을 한번 붙여 볼 건데요. 우선 붙이기 전에 제가 현재 쓰고 있는 종이 질감 필름이 화질이 정말 떨어진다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주로 아이패드를 사용하는 게 거의 영상 편집을 제일 많이 써요. 이제 영상 편집을 쓸 때 보통 이 애플 펜슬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펜슬이 왔다 갔다 하면서 필름에 스크래치 난 자국들이 너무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화질은 정말 포기하고 제가 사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다가 영상이나 뭐 다른 거 컬러가 들어간 이제 그림체를 보려고 그러면 이게 아이패드를 산 이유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 종이 필름을 계속 써야 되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였는데요. 오늘 이 종이 필름을 떼고 이 새로운 나노 흡착 종이 질감 필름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이 필름을 받기 전에 이 종이 질감 필름에서 떼었다 붙였다 하는 다른 제품들을 영상이나 뭐 후기들을 많이 좀 찾아봤는데요. 보통 알리에서 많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사용을 하시는데 금액이 그렇게 저렴하지가 않다고들 하는 평이 좀 많았어요. 근데 정말 금액이 조금은 다른 필름에 비해서 가격대가 조금은 있더라고요. 근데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고 해요. 물에 씻어도 사용이 가능한 반영구적인 필름이라고 하는데 그걸 생각을 한다 그러면 이게 결코 절대 비싼 금액이 아니라는 생각이 또 들거든요. 근데 제가 봤던 이제 다른 후기들의 그 떼었다 붙였다 하는 필름들은 마그네틱 방식으로 흡착력을 주는 이제 필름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나노 흡착이라고 그래서 들뜸이라든지 이런 현상이 없이 이전에 나왔던 제품들하고는 좀 차별화가 되는 필름이라고 하거든요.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기 뒤에 보시면 사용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나와 있고요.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열면
알코올 솜이 있고 이런 파일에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떼었다 붙였다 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보관을 따로 하라고 이 파일에 같이 넣어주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런 스티커가 같이 또 들어가 있거든요. 구성품은 이렇게 기존에 사용했던 이 필름을 제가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자, 드러냈습니다.
이렇게 화질을 제가 포기하고 사용을 했었습니다. 사용 방법대로 여기 알코올 솜을
닦아낼게요. 여기 들어가 있는 천으로도 한 번 더 닦아냈어요.
진짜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하고 싶은데 저는 아직 생패드로는 사용이 <laughs> 힘들 것 같아요. 자, 드디어 요거를 한번 붙여 볼게요. 생긴 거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나노 흡착인 건지, 근데 확실히 이게 종이 질감 느낌이라서 한쪽 면은 좀 매끌매끌하고 한쪽 면은 이렇게 종이 질감처럼 까칠까칠해요. 미끈미끈한 이 면이 아무래도 이 패드에 붙이는 면인 것 같거든요. 요게 종이 질감이니까 이렇게 한번 붙여볼게요.
맞나? 이렇게 맞니? <laughs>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잘 붙어졌거든요. 그리고 이 면이 보니까는 지금 나중에 뗄 때는 좀 편하라고 놔둔 것 같아요. 뗄 때는 약간 이렇게 뭔가 접착력 있는 느낌처럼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진짜 종이 필름이다 보니까 화질은 제가 전에 사용하던 종이 질감 필름이나 비슷한 느낌이기는 해요. 한번 들어볼게요. 이제 들뜸이나 이런 게 있는지. 사용하던 기존의 종이 필름하고 붙였을 때 느낌은 거의 흡사한 것 같아요. 뭐 들뜨거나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끝에서는. 여기 느낌도 마찬가지로 필름이 떠 있거나 하다는 이제 그런 느낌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딱 붙였을 때 좋은 게 뭐냐면, 저희 원래 필름 딱 붙이고 나면은 바로 기포가 올라오잖아요. 근데 기포가 올라오는 게 일단 <laughs> 전혀 없으니까 좀 편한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막 흔들어도 종이 필름이 절대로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딱 필름 붙인 것처럼 딱 붙은 느낌? 우리가 펜으로 쓰거나 손으로 밀었을 때도 한번 밀어볼게요. 패드가 밀리지 종이 필름이 밀리거나 하지는 않거든요. 잘 써져요. 그냥 평소 종이 필름의 느낌처럼 쓰는 느낌은 제가 앞전에 썼던 종이 필름보다는 느낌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좀 뭔가 안정되게 써지는 느낌? 그 앞전에 썼던 종이 필름은 이렇게 쓰면서도 뭔가 찍찍찍 뭔가 끓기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더 부드럽게 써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지니비에서 함께 온 펜촉을 잠깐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모나미라는 건데 이 세 가지가 왔는데 세 가지 모두 다 메탈 펜촉이더라고요. 요즘 메탈 펜촉을 그렇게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메탈 펜촉이라 해도 이게 확실히 종이 질감이라서 그런지 슥슥 미끄러지는 거는 좀 방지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필기를 많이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필름에다가 이제 메탈 펜촉을 쓰셔도 이 사각거리는 뭔가 사각사각하는 느낌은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단점을 뽑자 그러면 가격? <laughs> 근데 필름 자체가 계속 바꿔줘야 되고 소비가 되는 제품이잖아요. 그런 거에 비해서 종이 필름을 씻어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반영구적이라는 면에서 제가 봤을 땐 가격은 단점이라고 굳이 뽑을 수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종이 필름에 어쩔 수 없는 이 화질 저하? 그게 해결이 안 되는 <laughs> 부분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런 거 빼고는 제가 봤을 때는 종이 필름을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저는 이 제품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왜냐하면 우선 이거를 떼었다 붙였다 하는 이게 정말 큰 것 같고, 이렇게 뗐다가 그냥 물로 한 번씩, 제가 아직 물로 헹궈 보진 않았는데 나중에 제가 물로 한번 씻고도 이게 사용이 괜찮았는지 꼭 추가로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이렇게 몇 번을 떼었다 붙여도 괜찮네요. 이렇게 떼었다가 쑥, 다시 또 쑥 붙여도, 떼었다가 툭, <laughs> 떼었다가 툭, 다시 붙여도 이게 나중에 붙인 상태에서 떼려고 그러면 떼는 게 더 힘들 정도로 잘 붙어 있어요. 제가 앞전에 다른 이 필름들의 후기를 봤을 때 이 떼는 부분이 없어서 막 이렇게 막 찾으셔서 떼려고 하시다 보니까 되게 힘들어 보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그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세심함을 보여주는 제품인 것 같거든요. 이만하면 저는 충분히 괜찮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이렇게 한 번씩 쓱 쓱 쓱 밀고 닦고 요거를 탁 붙여서 전체적으로 요 필름에 대해서는 저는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화질도 포기하고 싶지 않고 내가 떼었다 붙였다 사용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상품인 것 같거든요. 영상이나 이제 뭐 다른 걸 할 때는 그냥 이런 생패드 느낌을 해도 되고, 우리가 이제 필기를 해야 되거나 뭔가를 쓸 때는 이걸 붙여가지고 쓰셔도 되고, 그래서 저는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다음에는 또 제가 더 좋은 제품으로 리뷰를 할 수 있게끔 또 영상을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제가 또 빼먹고 말씀 안 드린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건 댓글로 한번 물어봐 주시면 최대한 글을 잘 남겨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